월요일 이 시간은 오랜 기간 정치부에 몸담았던 오비에스 이수강 기자가 전해드리는 정치 이야기입니다. 정치 뉴스 이면의 이야기 전해드려요.
이수광의 강한 정치. 네, 이수광 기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제가 그 이수광의 강한 정치 이게 외칠 때마다 배에다가 힘을 주면서 외치거든요.
음.
네, 그렇죠.
단전에다가 빡 주고. 예.
그래야지 강한 정치가 <laughs> 더 강해지니까.
<laughs> 어, 요번 주말에 이제 그 올림픽 시작해서 올림픽 관련된 문제들도 많이 오는데 뭐 좀 챙겨보신 거 있으세요?
예. 음.
개막전이나 뭐.
이수광 기자는 잘 안 볼 것 같아요, 왠지.
음.
스포츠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아, 개막식이 궁금하긴 했는데 너무 새벽에 해가지고
예.
어,
맞아요.
나중에 이제 하이라이트 좀
예.
어,
압축된
예,
예.
것만 좀 봤습니다.
예.
어.
예.
예.
특별히 뭐 올림픽 경기 중에 좀 좋아하는 종목이 있습니까?
어젯밤에 양궁 우승했다고 해서 아,
아, 맞아요.
음.
정말 그 제가 이제 생각해 보니까 이천사 년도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열 번을 연속 우승했다는 거잖아요.
예, 예.
정말 대단한 일인데 이천사 년도에 무슨 라디오 방송을 하면서 여자 양궁 단체가 또 우승을 했다.
네. 그렇죠. 아,
그래서
어.
예.
세계 그 각국에서 어떻게 한국은 이렇게
아테네 올림픽 때 이천사 년. 네.
네.
강하냐, 어, 뭐 그런 얘기를 한, 하는데
예.
음.
음.
정말 대단하다, 뭐 이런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벌써 이십 년
이십 년 전.
이십 년 전.
전인데 <laughs> 그 이후에도 계속 우승을 했다, 했다는 거니까 정말.
어.
그렇죠.
그리고 또 계속 그런 새로운 스타들이 등장을 하고
맞아요, 맞아요.
예.
또 국내 선발전이 뭐 올림픽 금메달, 올림픽 메달 따는 것보다 더
음.
음, 맞아요.
어렵다 그런 말도
예.
맞아요.
하잖아요.
예, 예.
정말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음. 예.
그니까 요번에 그 세 선수가 여자 양궁 선수가 다 처음 출전이에요.
음.
예.
음, 맞아요.
그리고
그러니까 안산 선수가 탈락했다는 거잖아요.
어.
맞아요. 국제
어.
지난번에 삼관왕을
경기도 별로 없다고 그러는데.
예.
했는데, 예.
그러니까요. 그만큼 치열합니다.
지금 우리 채널을 딱 듣고 계신 분은 이 스포츠 기자가 나오신 줄 알 텐데 <laughs> 정치 전문 기자고요. 예, 정치 소식. 예.
이수강의 강한 정치, 네, 함께하고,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 그럼 오늘 첫 번째 키워드, 예, 궁금합니다.
아, 지난주에 이제 국회에서는 아, 채상병 특검법 재의결을 했는데 재의결 투표를 부-, 투표에 붙였는데 이제 부결이 되는,
예. 음.
음.
어, 일이 있었죠.
예, 예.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해서 다시 국회로 넘어온 거를 이제 재표결에 붙였는데, 어, 무기명 투표를 했더니 재석의원 이백구십구 명 중에 찬성 백구십사 표, 반대 백사 표, 무효 한 표.
음.
이, 그래서, 어, 이, 어, 국민의힘에서 이탈표가 얼마나 나올 것이냐, 이것이 이제 관심의 초점이었는데 국민의힘 의석이 백여덟 석이죠.
예, 예. 네.
예.
근데 백여덟 명이 모두 찬성을 했는데 반대표는 백사 표가 나왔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제 이탈표가 네 표가 나온 게 아니냐, 이제 이런 이제 해석이 있었는데, 어, 추경호 국민의힘 원내대표는 이게 이제 한 명은 이제 기왕 여러분이 파악하고 있는 분이다.
예. 예, 예. 음, 예예.
음.
이게 안철수
그죠.
그쵸.
의원을 이제
예.
처음부터 얘기하셨잖아요.
가리키는 말이죠. 예, 처음부터 찬성을 했었고 이제 나머지 분들은 이제 오기를 한 것이다.
예. 네네.
잘못 썼다
음.
예, 그렇습니다.
이거죠.
그러니까 어 그리고 명시적으로 착오가 있어서 실수로 기표한 게 확인됐다. 이제 이런 말도 했고요.
음. 예.
이제 한자로 한자로 어 어떻게 씁니까? 아니불자 밑에 입구자를 쓰는 부자를 써야
그죠. 예.
음.
음.
네.
되는데 가, 가 또는 부, 한글로 가부를 쓰거나 한자로 가부를 써야 되는데 그
음. 예. 예.
음.
부자를 어, 입구자를 빼먹은 이 아니불자만
음.
아.
썼다.
예예.
음.
근데 이게 각, 예전에도 가끔 이렇게 해서 무효표 처리됐다 이런 적은 있긴 있었습니다.
음. 네. 이거 손으로 쓰는 거예요? 찬성이다 반대다 이거를?
그러니까 이제 일반적인 그 투표는 전자투표를 합니다.
예.
의자에, 예, 법안을 의결할
그러니까 법안을 의결할 때는 전자투표.
음.
때는.
예.
음.
근데 이제 인사에 관한 투표
음.
네.
그리고 대통령으로부터 환부된 법률안 투표를 할 때는 어떤
음.
음.
당리 당략을 떠나서 어떤 무기명으로 투표를 보장하기 위해서 기표소에 줄을 서가지고 들어가서
예.
음.
손으로 씁니다.
예예.
아, 전자투표는 그 이름 옆에 불이 뜨죠. 그래서 누가 한지 알죠?
예, 그렇습니다. 그 전자투표는 그래서 무효표가 나올 수가 없다고 합니다.
아, 맞네요. 그런, 아, 예.
이게 버튼이 우리 그 현금 인출기 그 보듯이 <laughs> 이제
예.
어.
처음에 재석을 딱 누르고 그다음에
어.
음.
찬성, 반대, 기권 또 취소 버튼도 있어서 뭐 잘못했다 그러면 다시 할 수도 있고
어.
예, 예.
아, 취, 다시 할 수 있어요?
다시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 정해 그 투표를 마감합니다라고 하기 전까지는.
어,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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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근데 이제 어 이 기표소 투표는 어 이제 손으로 써야 되는 거니까 이제 어떤 그 규정에 어긋나게 표기를 할 경우에는 이제 무효가 될 수가 있는데
예. 음.
예.
음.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박근혜 대통령 탄핵 투표를 할 때 그때 이제 무효표가 몇 표가 나왔는데
예.
네.
이제 그때 이렇게 표를 직접 확인했던 의원들 말 들어보면 뭐 가부를 두 글자 다 썼다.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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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는 가를 쓰고 동그라미 표시를 했다.
어.
음.
그래서 이제 무효표 처리가 됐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거를 몰라서 그런 규정을 몰라서 했다기보다는 이게 일부러
예.
음.
의도적으로 무효표를 만든 것으로 보는 것이 더 합리적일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네.
다 정치적 의도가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음. 근데 이렇게 꼭
예.
그렇죠.
한자로 해야 돼요?
음.
이게 찬성, 반대 쓰면 안- 요즘 기사들도 다 한글화 하잖아요.
그러니까요. 어. 어.
현재까지는 가, 부, 가나 부를 한글로 쓰거나
예.
예.
아.
어, 가나 부를 한자로 쓰거나
어.
아.
그것만 인정이 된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국민의힘의 이제 그 김재섭 의원이
알겠습니다.
예.
네.
뭐 가부를 잘못 표기했다거나 가결과 부결을 헷갈렸다고 하는 분들도 있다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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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가부를 판단하지 못하면 국회의원 자격이 없는 것이다. 또
네, 예.
음.
저희 백여덟 명이 다 들어가 투표를 했으니 분명한 이탈표가 있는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다는데
그렇죠.
음.
예.
아, 국회의원 자격이 없는 것이다.
예.
많은 국민이 <laughs> 동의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아, 그래요? 아니, 근데 초선 의원들은 잘 모르지 않을까요? 또 요즘 또 젊은 의원들은 한자 잘 모를 것 같은데.
어린, 그러니까 어린 친구들 저 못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푸, 여튼 예.
음, 그럴 가능성도
예.
예.
있는데 예전에 보면은
음.
어.
이제 초선 의원 상대로 해서 오리엔테이션도 다 하고,
아.
아, 해요.
예, 오리엔테이션도 다
<laughs>
아,
하고,
배워야 돼, 배워야 돼,
그래요?
예, 그런 어떤 표결하는 방법,
국회의원도. 예.
아, 그렇구나.
그리고 이제 그, 그 투표할 때마다 이제 장내
음.
어, 예.
방송으로 어떤 식으로 하면 된다라는 거를 또 알려줍니다.
네.
아.
예.
어, 국회의원 오리엔테이션 신선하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laughs> 예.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에도 진짜 불구하고 네 표의 이탈표가 나왔습니다.
어.
이건 뭐 사실이고요. 예, 어떻게 할 수 없는 일이고.
음.
근데 지금 사실 저처럼 뭐 이렇게 정치를 잘 많이 모르는 사람들은 이게 이십일 대 국회인지 이십이 대 국회인지 잘 모르겠어요. 이거를 지금 또 다시 해서 지금 야권에서는 어쨌든 다시 또 추진을 한다는 거죠.
아,
해왔던 걸 계속하는 느낌이긴 하거든요.
아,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어, 이게 두 달 간격으로 뭐라고 해야 되나, 평행이론이라고 해야 되나요?
음. 네.
그러니까 이제 국회 본회의에서 야당이 단독 처리를 하고, 그다음에 대통령이 제이 요구권을 행사를 하고 다시 국회로 넘어와서 어, 재표결을 했는데 부결돼서 폐기가 됐고, 이제 그것이 이제 이십일 대 지난 이제 총선 전 어, 오월 이십일 대 국회에서 했던 것이 이번 이제 두 달 후에 이십이 대 국회에서 어, 반복이 된 셈입니다.
<laughs> 음. 예. 음. 예. 음. 네, 날짜도 거의 비슷하네요.
맞아요. 예.
두 달, 두 달 간격으로 차이가
예. 예, 예, 예.
한, 그러니까 두 달 동안 좀 이렇게 장기 여행을 갔다 오셨거나 예, 출장 가신 분은 이거, 이거 했던 것 같은데 뭐 이렇게
났습니다.
그니까 재방송 같은 느낌.
생각하실 수도 있어. <laughs> 예.
네네.
아, 물론 법안 내용이 조금 달라졌고 또
그렇죠.
음, 예.
이제 찬성 반대 비율도 좀 달라지긴 했습니다.
음.
네네.
그래서 이제 민주당에서는 이제 이번에 이제 부결됐는데 다시 곧바로 재발의하겠다 이렇게 이제
음.
음, 예.
선언을 했고요.
예.
이제 박찬대 원내대표는 국민의힘이 또다시 발목을 잡았다.
음.
음.
그러면서 어, 민심 동행을 운운하던 한동훈 대표의 공약도 새빨간 거짓말이었다. 이렇게 맹비난을 하면서 민주당은 보다 강화된 해병대원 특검법을 즉각 발의하겠다.
음. 음.
그리고 진실의 문이 열릴 때까지 열 번이고 백 번이고 두드리고 또 두드리겠다. 이렇게 이제 강한 입장을
음.
예.
표명했습니다.
아, 강대 강의 싸움이 지금 거의 보여지고 있고요.
네. 네.
근데 이제 이십일 대와 지금 이십이 대와 또 다른 게 국민의힘에서는 이제 한동훈 대표 체제가 들어섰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한동훈 대표는 대표 그 이제 경선 과정에서 제삼자 특검법 하겠다 이렇게 해서 좀 주목을 받았는데 이게 좀 어떻게 좀 전망하십니까?
음.
음.
이게 이제 앞으로는 그게 약간 뇌관이 되지 않을까
음, 음.
음.
싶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당장은, 당장은 이제 한 대표가 뭐 바로 어떤 제삼자 특검, 제삼자 특검법이라는 거는 기존의 민주당이 어, 통과시킨 그런 법안에서는 특검을 추천하는 주체를 어떤 야당이 하게끔 했는데
음. 예.
예.
이제 이 한동훈 대표가 제안한 거는 야당이 아니라 어떤 대법원장이라든가 제삼의 기구, 제삼의 어떤 좀 공정성을 담보할 수 있는 쪽에서 어, 추천을
음. 네.
음.
하자라는 이제 어떤 의견인데,
예.
예, 예.
의견인데, 어, 이제 이런 그 재투표에서 부결 난 다음에 기자들이 이제 물어봤습니다.
예.
음.
그러니까 제 입장은 달라진 게 없다.
어.
어, 돌아가는 상황을 볼 때 그게 충분한 대안이 될 수 있다는 입장에, 그러니까 자신이
음.
예.
제기했던 그런 법안에 대해서 입장이 변환이 없는데
네. 네.
음.
당내 민주적 절차를 통해서 설명을 드리겠다. 이제 이렇게
음.
음.
밝혔습니다.
네.
그러니까 기존의 입장을 재확인하긴 했는데 이걸 언제쯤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는 약간 좀 뭐랄까요?
예. 음.
좀 이제
음.
그러니까 두루뭉술하게, 예.
숨고르기를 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근데 어쨌든 그 당론이라는 게 이제 만들어져야지 또 이게 가능한 거잖아요.
음.
어떻게 보면 용산과의 갈등도 있을 것 같은데 대통령실 입장은 어떤가요?
음.
아, 대통령실에서도 이제 원론적인 입장을 내놨는데,
음.
예.
어, 윤석열 대통령과 한 대표는 공동의 목표가 있, 있고 당정 간에 긴밀하게 소통해서 협력해 나갈 것이다.
음.
그리고 지난 이십사일 만찬, 그러니까 이십삼일 날 한동훈 대표가 전당대회에서 당대표로 당선이 되고
음.
네.
그 다음 날 바로 용산에서 만찬을 했어요.
있었죠.
예.
예, 예.
그때 이제, 어, 참모진에게 당과 긴밀하게 소통하라고 다시 한번 지시했다.
음.
음.
뭐 이제, 어, 이제 그런 설명을 했습니다.
네.
한동훈 대표를 외롭게 하지 말라.
음.
예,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그런 워딩이 있었죠.
뭐 한, 어, 한동훈 대표가 힘들 때는 뭐 지금 뭐 낙선자들 뭐 다 포함해서 또 같이 좀 힘써 달라.
예. 음, 맞아요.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그게, 어, 덕담으로 보는 사람도 있고 어떤 좀 견제가 필요하다, 이제
음. 음.
예.
음.
이런 것을 시사하는
그죠. 어.
예.
말로 어, 듣기도 했습니다.
그 이수환 기자가 좋게 견제라고 얘기했지만 한동훈 대표 마음대로 못하지 하게 하지 마라.
그렇죠. 음. 무언의 예.
뭐 이렇게 좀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예.
아니 그런데 그 저기 한동훈 대표의 제삼자 특검법 그게 이제 뇌관이 될 거라고 말씀하셨는데, 아, 진정성 제가 계속 이제 뭐 정치 관련된 우리 다른 코너에서도 이렇게 여쭤봤던 얘기지만 이 한동훈 대표의 진정성 어떻게 보세요, 이승환 기자는?
네. 음.
아, 그런데 이게 진정성을 다른
음. 음.
음.
사람이 그, 그 정치인의 속내를 평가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고,
음.
네, 네.
그런데 이제 이런 언급을 하면서 전당대회를 치렀고
음. 예.
음.
전당대회에서 이제 어, 압승을 거둔 셈이잖아요.
그죠. 예.
예.
일 차 투표에서 육십 퍼센트대
그렇죠.
어.
두, 득표율로 당선됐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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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득표율을 얻을, 얻는 어떤 그런 동인 중에는
음.
음.
이렇게 용산과 어느 정도 차별화를 하면서 어떤 자기 색깔을 내는 거에 대한
그렇죠. 음. 음.
음.
지지 또 이런 것이 있었기
예.
음.
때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음.
예.
그런 기존에 했던 말을 어, 쉽게 이렇게 다시 물리기는
음.
어.
음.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그거를 보고 또 표를 준 사람들도 많이 있을 테니까요.
어. 예. 아니,
그리고 그것이 자신의 지지
예.
음.
예, 예.
기반을 이루고 있는 거기 때문에.
네네.
음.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수환 기자가 얘기한 그러니까 제삼자 특검법을 하겠다. 이게 다른 후보들과는 차별성이 있어서 윤석열 대통령과 어떤 거리를 두는 데 있어서 최고의 어떤 그 반전 카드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음.
많은 분들이 이렇게 공감하실 테고.
음.
근데 문제는 그러면은 당선이 된 이후에 기자들이 물어보면 이거 내가 책임지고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야 될 텐데 그렇게 한 게 아니라 아까 말씀해 주신 대로 당내 민주적 절차를 통해서 설명해 드리겠다.
음. 음. 음.
만약에 당 쪽에서는 지금 반대를 하고 있는 입장이잖아요. 그렇다 보면 한동훈 대표에서는 아, 나중에 저는 하려고 했는데 어, 당에서 반대를 해서 저는 못했습니다.
음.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음.
아, 약간 말투가 비슷합니다.
어.
성대모사 한 겁니다.
<laughs>
<laughs> 예.
근데 저는 상황이 있을 것 같긴 해요. 왜냐하면 저도 개인 이유나와 굿모닝 오비에스를 진행하는 이유나가 조금 다를 수 있잖아요.
음.
그런 거 아닐까요?
두 얼굴이십니까?
한두 두 얼굴은 아니고 이제 이 처해져 있는 상황에 따른 입장의 차이가 조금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듭니다.
<laughs> 예.
이게 이제 민주당 상대, 상대당이 있는 건데 민주당 입장에서는 이제 두 번에 이제 한번 세게 공격을 한 건데
음. 음, 네네.
음.
이제 이제 끝, 두 차례 공격이 끝난 지가 이제 얼마 안 됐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민주당에서도 다음번 세 번째 법안은 어떻게 발의할 것이냐를 이제 고민을 하게 될 것 같은데 지금 어 내부적으로 어떤 이 특검법의 취지가 유지가 된다면 특검을 추천하는 주체는 좀 협상할 여지가 있다.
음. 예, 예. 음.
음.
이제 이런 이제 기류가
음.
예.
어 그리고 어 한동훈 대, 한 후보 시절에 얘기했던 거에 대해서 그때 당시에도 민주당에서 일부 의원들이 그걸 못 받을 이유가 없다.
음. 예,
음.
이제 그랬었고 또 개혁신당도 그거에 대해서 찬성을 하고 있고 예, 그러니까 이것이 이제 좀 시간이 지나고 또 이제 여러 어떤 정치적 상황에 따라서는 이것이 이제 어 정말 본격적으로 협상을 할 단계가 올 수가 있는 거잖아요.
예. 맞아요. 긍정적으로 얘기했었죠. 예. 음. 음.
예.
협상 카드가 될 수 있다.
예, 그때 이제 한동훈 대표가 어떤 입장을 내는지 이제
예. 예.
음.
그것이 굉장히 주목의 대상이 되겠죠.
예.
음.
그러니까 여튼 국민의힘 쪽에서는 이 채상병 특검법 자체를 윤석열 대통령 탄핵으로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 여튼 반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한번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아이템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예.
두 번째 어떤 이야기 함께 나눠볼까요?
이게 지금 주말에도 계속 국회가 가동이 됐습니다. 국회 본회의가.
네. 맞습니다.
그게 이제 방송사법, 네 개의 법, 방송사법 본회의 상정과 여당의 필리버스터를 이제 계속 이제 주말에도 이루어지고, 이루어지고 있었고, 어, 지금도 지금 국회가 계속 본회의에서 어, 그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음. 예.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채상병 특검법이 재표결됐던 그 본회의 때, 그 본회의 때 이제 방송사법이 이제 상정이 됐는데 그게 칠월 이십오일입니다. 그때부터 지금까지 그러니까 사박 오일간 계속 어, 필리버스터가 이제 진행이 되면서 또 중단됐다가 또 법안이 통과됐다가 하는 과정이 사박 오일째 진행이 됐는데
음. 네. 네.
예.
이게 이제 또 일정이 남아있기 때문에 내일까지 이제 오박 육일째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법안이 네 개가 이제 어떤 법안이냐면 첫 번째가 어, 방송통신위원회법인데 방송통신위원회법은 의결 정족수를 현행 상임위원 두 명에서 네 명으로 늘리는 내용입니다.
음.
그리고 이제 다른 세 가지 법은 이제 방송법, 방송문화진흥회법, 또 한국교육방송공사법 개정안인데 순서대로 케이비에스, 엠비씨, 이비에스 이사회 이사를 대폭 늘리고 그 이사의 추천권을 어, 언론, 방송학회와 관련 직능단체에 부여하는 내용이 핵심입니다.
네. 음.
음.
이 세, 세 가지 법은, 그러니까 방통위법을 제외한 세 가지 법은 지난번 국회에서도 어, 올려졌다가
음.
예.
어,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로 어,
음.
음.
부결 폐기된 적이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근데 다시 이거를 이제 네 가지 법을 올렸는데 어, 이거 이제 한꺼번에 처리할 수는 없고 순차적으로 하나씩 해야 되는데 법안 상정을 하고 여당이 필리버스터를 하고 또 필리버스터를 한 다음에 이십사 시간 이후에는 종결을 할 수가
음. 네.
음.
있습니다. 지금 그 민주당 의석, 민, 야권이 확보한 의석을 가지고서 강제 종료를 하고 그 다음에 표결 처리를 하는 이런 거를 어, 법안 네 개를 계속 반복을 하고 있는데 지금 어, 방통위법은 이십육 일 날 처리가 됐고요.
음. 네, 네. 음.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방송법, 예, 케이비에스 이사회를 늘리는 법안입니다.
음.
방송법이 상정이 돼서 또 국민의힘이 필리버스터링을 했는데 또 종결이 됐고 또 야당이 단독 처리를 했고 또 오늘 아침까지 어, 방송문화진흥법에 대해서 필리버스터링을 하고 있었습니다.
음.
음, 예.
예, 예.
그런데 조금 전에 종결, 강제 종결 처리를 한 것 같습니다.
어. 예.
예.
음.
그럼 이제 뭐 투표를 하겠네요. 이제 관련해서. 음.
투표를 이미 했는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음, 음.
이런 한 사안에 대해서 이십사 시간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필리버스터라는 게.
음, 예, 이십사 시간 하고 그러니까 그 필리버스터 종결도 의원들 표결로 통과가 되잖아요.
예.
그랬을 때 이제 종결을 하고 곧바로 법안이 넘어 이렇게
음.
예,
음.
투표를 하고, 예.
맞습니다.
바로 또
맞습니다.
음.
넘어가고 넘어가고. 그래서 네 개의 법안이
맞습니다.
음.
지금. 예.
그러니까 이제 어, 한 당이 오분의 삼을 어, 갖고 있거나
예.
음.
또 그 오분의 삼을 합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
음, 음.
음.
사실 필리버스터링을 한다고 해도 끝까지 저지하기는 힘든 거죠.
예.
예.
음.
예.
네. 고 지금
그, 그 법안의 어떤 문제점에 대해서 충분히 어떤 알렸다.
음.
그런 정도에 그치는 것이지
네, 네. 예.
음.
끝까지 어, 좀 법안을 저지할 수 있는
음.
음.
그런 뭐랄까요. 그런 역량은 없는 겁니다.
네. 네.
그러니까 좀 이게 시간 끌기잖아요.
의석수상.
예, 예.
예.
근데 이제 필리버스터 하면 그쵸.
그렇죠. 예.
사실은 이게 내용의 어떤 논리적인 거 뭐 이런 거보다는 좀 양을 많이 하는 게 더 미덕인 거죠.
음, 음.
거기서는 필리버스터 할 때는 예, 의원들이.
일단은 <laughs> 이걸 계속 이어가야 하는 거니까.
이게 그죠. 그래야지 또 제가 필리버스터를 하고 있어요.
예.
근데 제 뒤에 선배가 선배 의원이 기다리고 있어.
예.
그러면 최대한 시간을 줄여주기 위해서 제가 또 말을 많이 해야 되는 거잖아요.
어, 예.
그죠?
<laughs> 그런 입장이면 그렇게 하시겠네요.
어.
우리 최진만 기자.
그러니까 말을 많이 하면
음.
예.
그만큼 그 법안에 대해서
음.
그렇죠.
어, 무언가를 열심히 알리려고 하는 그런 것의 어떤 지표처럼 되지, 되겠죠.
네. 음, 음.
음.
근데 이제 이게 필리버스터를 미국에서 미국 상원이 하고 있는데
음.
네.
미국 상원에서는 주제의 제한이 없다고 합니다. 아,
음.
아.
그래서 뭐, 뭐 제가 듣기로는 과거에는 뭐 성경을 읽어주는 사람도 있었고 뭐 요리책을 읽는 사람도 있었고 뭐
<laughs> 어. <laughs> 좋다. <laughs>
예예예.
그렇다고 해요.
어 낭독할 수 있는
어.
네, 근데
거구나.
<laughs>
우리 국회법에는 그, 어, 상정된 법안에 대해서만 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laughs> 예. 관련된 거. 음. 네 네 네.
어.
그런데 이제 그거를 뭐 법안 내용에 대해 그 발언 내용에 대해서 아 이거는 법안 내용에서 벗어났다.
음.
어.
그렇게 하기에는 좀 어, 어려운 어려우니까
음
음.
그 내용 자체에 대해서는 뭐 그 상대당 의원들이 뭐 좀 고성을 야유 이런 걸 하긴 하더라도 그 내용은 이거는 뭐 법안과 너무 관계가 없다.
음. 음. 예. 예예.
음.
음.
그런 적은 잘 없었던 것
아, 그래요? 어.
음.
같습니다.
아니 근데
어.
예.
의원들도 다 알아요. 이, 아, 지금 이 시간대에 얘기를 하면은 아, 뉴스에 나오겠거니 하고 그때는 좀 하지만 뭐 새벽에 뭐 그렇게 뭐 하겠습니까?
그쵸. 예. 음.
다들 취재진도 빠진 상황에서.
그렇군요.
예.
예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래도 이제 다 이제 기록에 남고,
어.
아, 그래요?
예,
예, 예. 아, 다
아, 예.
그렇죠.
기록에 남죠. 이게
그쵸.
어, 그렇죠, 그렇죠.
영상이라든가
국회에서 있었던 일이니까.
어.
속기록으로 기록이 남고, 예, 예.
그럼요, 그럼요. 예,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시그니처 코너 이번 주 시사용어 간단하게 짚고 넘어갈까요?
아, 그 지난주 이제 이원석 검찰총장이 썼던 말인데
음.
예.
아, 그 패싱 관련해서.
맞습니다.
음.
예.
그 이제 주-, 지난 주말에 김건희 여사가 이제 음, 비공개 어떤 제삼의 장소에 소환을 받은 다음에 이제 그거에 대해서 비판을 하면서 법불아귀라는
예. 소환조사. 예.
음.
말을, 어, 썼습니다.
예.
그래서 검찰총장이 취임을 하면서 법불아귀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어, 국민들께 여러 차례에 걸쳐서 우리 법 앞에 예외도 특혜도 성역도 없다고 말씀드렸는데 대통령 부인 조사 과정에서 이런 원칙이 지켜지지 않았다라면서 이제 서울중앙지검을 비판할 때
음. 예.
음.
음.
법불아귀라는 말을 썼는데
예.
네.
이게 들어보셨나요? 그 전에?
아니, 저는 못
아니, 이번 뉴스 통해서
<laughs>
들어봤어요. 예, 저도요.
알았어요. 어.
예.
이게 이제 중국 고전 그 중국의, 어, 한비자에 나오는 말이라고 하는데
아, 예.
음.
법은 귀한 자에게 아부하지 않는다,
예.
음.
아첨하지 않는다. 이제 이런 뜻으로 이제 법 집행의 공정성과 평등을 강조할 때 쓰는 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법불아귀라는 말이 좀 이렇게
네.
음.
익숙하지가 않은데
예.
음.
이제 검색을 해보니까 법조인들이 많이 쓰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래서
어.
어.
이번에 오월에 취임한 오동운 공수처, 공수처장 취임사에서도 이 말을 인용을 했고, 예, 들어갔고 또 김수남 검찰총장 기억하시나요?
예. 어. 어. 아, 들어갔어요? 어. 하하. 어. 어, 예.
음.
어.
이천십오 년도 박근혜 대통령 때 검찰총장이었는데 이분도 취임사 때 법불아귀라는 말을 썼습니다.
음. 네.
음.
그래서 아, 법조계에서는 어, 많이 쓰는 단어 중에 하나인가 보다.
어.
예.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그래요. 왜 그때는 모르고 왜 지금 알았을까?
알겠습니다.
<laughs> 예.
<laughs> 오늘도 저희가 법불아귀 얘기 나눠드리면서 이수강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이수강의 강한 정치 다음 시간 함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